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오늘 오후 소식 정말 깜짝 놀랄 내용들이 있어서 또 이렇게 뽕뉴스가 머리를 두고 돌아올 만큼 너무나 놀라운 내용들이 쏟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 첫 번째 내용으로 어제 뽕뉴스가 말씀드리지 못했던, 정확하게는 오늘 아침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바로 이 문한식 기자님과 찍은 사진에 대한 후담입니다. 뽕뉴스가 고정 댓글로 내용을 추가해드리긴 했지만 혹시나 댓글로 못 보셨을 분들 많을 것 같아서 이 사진에 얽힌 비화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사에 적혀 있습니다. 십이월 이일 이공이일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현장에서 만난 임영웅 사관왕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손가락 네 개를 쭉 펴봤습니다. 이번 이공이일 에이에이에이는 코로나로 인해 가수팀의 무대를 전부 사전 녹화로 진행했습니다. 삼십 개 팀 가까운 무대를 이틀 동안에 걸쳐 날을 넘겨가며 새벽까지 지켜봤는데요. 기사를 쓰면서 임영웅의 무대를 유튜브 등으로 많이 봤지만 역시 현장에서 느끼는 감동은 남달랐습니다. 지난해에도 큰 감동을 받았는데 올해의 감동은 더 컸습니다. 더 무르익었다고 할까요? 감동의 깊이가 더했습니다. 참 노래 잘하는 가수입니다. 화면에는 안 담겼지만 임영웅이 아티스트석에 들어갈 때마다 아이돌 가수들이 기립하여 맞아줬습니다. 깍듯한 예우였습니다. 그만큼 임영웅의 존재감이 크다는 거겠죠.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트로트 가수와 함께하는 무대에 서지 않으려는 아이돌들도 많았습니다. 임영웅은 이제 트로트 가수 임영웅보다는 그냥 가수 임영웅, 아티스트 임영웅입니다. 정규 앨범이 나오면 그 파급력은 상상을 초월할 것으로 보입니다. 임영웅은 이제 케이비에스 단독쇼로 든든한 지원군 영웅시대를 만납니다. 임영웅이나 소속사나 어떻게 하면 팬들에게 좀 더 좋은 멋진 무대를 보여드릴지 고심이 컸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팬들을 위해 임영웅이 어떤 멋진 무대들을 준비했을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라는 기사가 이렇게 올라왔다는 거죠. 이 문한식 기자님이 영웅님과 만나 아마 개인적으로 얻은 정보도 많겠지만 아마 이 단독쇼의 정보 공개를 일부러 팬들을 위해서 그리고 소속사를 위해서 아직 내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만큼 영웅님에게 이야기를 듣게 됐다면 아마 이 엄청난 무대들이 준비되어 있다라는 것을 느끼셨을 테고, 특히나 직접 적은 말처럼 아이돌들은 과거엔 트로트 가수와 무대에 서려고조차 하지 않았는데 그 인식 자체를 바꿔버리고 깬 것이 바로 우리의 히어로이자 이제는 임영웅이란 가수는 트롯 가수가 아니라 그냥 국민 가수, 슈퍼스타라고 뽕뉴스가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이 문한식 기자님도 뽕뉴스와 비슷한 생각을 하셨던 것 같네요. 역시 팬심이 생기다 보면 비슷한 마음을 갖게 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훈훈한 내용으로 시작을 하며 또 신나는 소식 연달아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이트 셔츠의 청순미 임영웅, 실물이 더욱 빛나는 스타 투표에서 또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뭐 흰색만 잘 어울릴까요? 파란색, 노란색 다 잘 어울리겠습니다만 어찌됐건 이렇게 실물이 더욱 빛나는 스타 일 위에 올라섰고 구십팔만 칠천 표가 넘는 압도적인 득표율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런 소식은 계속 있습니다. 빛나는 존재감 임영웅, 내가 도시락을 만들어서 먹여주고 싶은 스타 일 위입니다. 야, 내가 만든 도시락을 먹여주고 싶을 정도로 지금 영웅님의 인기가 어마어마하다라는 것이 잘 나타나져 있습니다. 삼천백육십오 명의 선택을 받기도 했는데 우리 수호천사님들은 어떠신가요? 도시락 만들어서 영웅님에게 먹여주고 싶지 않으신가요? 참 너무나 부러운 우리 영웅님인 것 같아요. 뽕뉴스 옆에서 김밥 하나만 얻어먹어도 참 행복할 것 같은데 이렇게 도시락까지 만들어주고 싶을 정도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모습이죠. 또 있습니다. 매력 만점 히어로, 흑발이 잘 어울리는 스타 또 일 위에 올라섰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영웅님 과거에는 염색을 했을 때도 있고 뽀글 파마를 했던 적도 있는데 이렇게 생머리에 흑발이 잘 어울리는 스타가 과연 몇이나 존재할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우리 히어로 영웅님 흑발이 굉장히 잘 어울리고 있다라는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오십오만 천 점이 넘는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면서 일 등에 올라섰는데요. 영웅님 스스로 그런 말을 했었죠. 어, 파마도 해보고 싶고 염색도 해보고 싶은데 컨셉 때문에 참고 있다라고 했습니다만, 글쎄요, 정규 앨범이 나오게 되면 또 대대적인 스타일 변화가 있지 않을까, 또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 팬들의 기대치를 훨씬 넘어서는 모습을 보일까라는 기대감도 생깁니다. 전 세계를 호령하는 방탄소년단도 보면 다양한 헤어스타일과 다양한 머리 컬러, 다양한 컨셉으로 매 앨범 복귀를 하는데요. 아마 영웅님도 이제 트롯 가수의 틀을 깨버리고 세계적인 탑스타로 올라서고 있는 만큼 아마 굉장한 스타일의 헤어 변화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지금 헤어스타일이 너무 좋아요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영웅님이 새롭게 시도했을 때 어울릴 만한 헤어 컬러나 아니면 스타일은 뭐가 있을지 우리 댓글로 수호천사님들이 남겨주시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영웅시대와 우리 영웅님의 뜨거운 사랑 속에 최애돌 셀럽 십이월 달에도 영웅님이 십칠 대 기부천사가 되고 말았습니다. 야, 압도적인 일 위를 달성하며 기부천사가 되었는데요. 삼천 점의 점수를 받으면서 또다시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이 위, 삼 위, 사 위, 오 위 쟁쟁한 우리 트롯 가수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영웅님이 일 등을 차지하고 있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영웅님의 인기도 인기지만 수많은 우리 수호천사님들 같은 영웅시대 분들의 팬활동이 없었다면 이렇게 각종 투표에서 끊임없이 일 등하기 어려웠겠죠. 최애돌 셀럽, 그것도 삼천 점 만점 중 삼천 점 만점을 받으며 종합순위 일 위로 올라섰고 기부 횟수가 이십 회를 누적했으며 기부 금액만 천만 원을 달성했습니다. 엄청납니다. 그야말로 엄청난 히어로의 활약이죠. 그리고 영웅시대 분들의 활약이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아주 신기한 투표가 올라왔습니다. 임영웅과 방탄소년단의 지민 스키장 같이 가고 싶은 남자 스타는 이라는 투표가 올라왔는데, 자, 이 투표가 지금 아주 활성화되어 되고 있습니다. 십이월 칠일부터 십이월 이십일까지 이 투표가 진행된다라고 나타나 있는데, 영웅님이 오늘 오전 열 시 사십 분 기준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득표율이 구십팔 점 삼 퍼센트라고 하는데 이 위에 이름을 올린 방탄소년단의 지민은 여섯 표를 받아 일 점 칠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야, 거의 구십 배가 넘죠. 엄청난 득표율로 이러한 투표에서까지 영웅님이 일 등을 차지하고 있는 건 방금 앞에서 말씀드렸던 우리 영웅시대 분들의 열렬한 팬활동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감성장인 임영웅 I'm not the only one 영상 기억나시죠? 삼백만 조회수를 껑충 돌파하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이 노래 영상이 영웅님의 쇼츠와 영웅님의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영상이 아니라 바로 미스 앤 미스터 트롯 공식 계정에 올라온 영상임에도 삼백만 조회수가 넘었다라는 건 영웅시대 분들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라이트 유저들이 많이 시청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도 영웅님이 테네시 위스키 너무나 멋진 노래를 불렀는데 이 팝송에 일가견이 있는 수준이 아니라 팝송곡을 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영웅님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스타일이 특히나 잘 어울리지 않나 싶습니다. 이 파란색 안경 홍뉴스가 날씨가 따뜻해지면 다시 쓰려고 아껴두고 있는데요. 어찌됐건 이 당시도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스타일링으로 멋진 모습을 보였는데 단독쇼가 얼마나 또 멋있게 나올지 기대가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영웅님의 영웅시대 이 기부와 나눔 활동에 대한 기사가 또 올라왔습니다. 바로 지역사회 소외계층을 위하여 창원 서포터즈 분들이 김장 담그기 활동을 진행한 내용이 이렇게 올라온 건데, 이 겨울을 맞이하며 각종 김장 담그기 그리고 추운 겨울을 맞이하게 될 이웃들에게 정말 온정을 베푸는 영웅시대 분들의 대활약, 우리 히어로 영웅님이 다 지켜보고 있을 것이고 또 팬들을 생각하며 기부하는 영웅님의 모습을 보여줬던 만큼 그 마음이 또 행동으로 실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팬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고 듬뿍 받을 만한 자격을 갖춘 영웅님의 깜짝 놀랄 단독쇼 소식이 올라왔죠. 자, 바로 영웅님과 아이키 with 히어로 콘서트에서 특급 만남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단독으로 올라왔는데요. 연말을 훅 사로잡을 특급 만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기사 내용을 살펴보면 댄서 아이키와 뭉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세와 대세의 만남으로 더욱더 집중받고 있는데 요번에 마련된 이 단독 콘서트에서 사랑은 늘 도망가와 유튜브 조회수 천만 회를 돌파한 인기곡만이 아니라 특집 콘서트가 있다는 겁니다. 홍뉴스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게스트 나온다라는 관계자 이야기가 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안티분들이 가짜뉴스다, 뽕뉴스 왜 거짓말하냐, 심지어 타 유튜버들 중에도 이것을 거짓 소식인 것처럼 뽕뉴스를 돌려 비판하는 내용도 소천사님들이 제보로 알 수가 있었는데요. 뽕뉴스가 거기에 대해 묵인하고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밝힐 수는 없다고 했지만 이렇게 언론인들을 통해서 영웅님에 대한 단독쇼 내용 뿐만이 아니라 영웅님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뽕뉴스가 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게스트 출연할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트롯맨들만이 아니라 다른 여성 게스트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뽕뉴스가 아이키님은 빼고 말했죠. 그거를 미리 말할 수가 없지 않았을까요? 그러다 보니 어, 좀 더 포괄적인 의미에서 여성 가수님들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 이렇게 확정이 됐으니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웅님의 콘서트에서 이 아이키님이 등장을 하는데, 이 아이키님은 댄서입니다. 스우파라고 해서 아마 보셨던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이 댄서분들이 나와서 쇼미더머니처럼 랩을 하듯이 춤으로 승부를 벌였던 댄스팀들의 이 경연 방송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아이키님이 특히나 이 댄서로서 굉장한 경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 단독 기사에 올라온 내용들을 살펴보면 일단 무대에 대한 내용은 정확하게 예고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죠. 우선 육 일날 어제 날짜로 녹화를 완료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 댄스 크루 훅이 함께 참여를 했다라고 하는데, 아이키님이 리더로 활동하고 있는 댄서 팀이죠. 자, 이들과 어떠한 무대를 가지게 됐을까요? 이 아이키님 보면 성신여자대학교의 공연예술과 석사과정을 다녔을 정도로 이 관련 학과에서도 열심히 공부를 해온 분이고, 그룹 올레다 올레디 멤버였기도 했지만 특히나 평소 컨셉을 보면 이미 학교에서 학생들을 수업하기도 하고 또 수많은 후배들에게 많은 조언과 따끔한 충언까지 하고 있는 정말 실력 있는 최고의 댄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아이키님을 영웅님과 소속사가 선택을 했느냐? 뽕뉴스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내용 얼핏 기억나시나요? 이 아이키님이 타방송에 등장해서 이 아이를 등원시켜주며 남편 이야기가 나왔을 때 영웅님의 노래가 흘러나왔던 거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때가 가만히 생각해보면 영웅님과 이미 인연이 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특히 우리 히어로 다양한 컨셉의 무대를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누구보다도 굴뚝 같을 겁니다. 기존에 있었던 뻔한 무대보다 팬분들에게 놀라움을 선사하면서 완성도 높은 무대를 생각하고 있었을 텐데, 특히나 영웅님이 이 아이돌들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많은 거 알고 계실 거고, 뭐 댄스면 댄스, 춤이면 춤, 랩이면 랩, 래퍼 웅 기억나시죠? 아마 요번 콘서트 때 돌아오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아이키님이 특히나 힙합 댄서로 너무나 유명하기 때문에 영웅님의 새로운 힙합 무대를 끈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 스우파님과 콜라보를 한다는 소식이 번진 만큼 이 아이키님은 힙합계와 관련 댄서계 그리고 여성 팬분들도 굉장히 많고 이 대부분의 연령층이 십 대, 이십 대로 굉장히 젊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단독쇼가 이 아이키님과 함께 무대를 갖게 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영웅님의 이 단독 콘서트 무척이나 어린 세대들에게도 큰 관심을 받게 될 것이고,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멜론뮤직 어워즈까지 어, 도대체 임영웅이 뭐길래 이렇게 인기가 많지? 라고 생각했던 부정적인 마음도 싹 녹여버릴 수 있는 역대급 무대가 펼쳐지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과연 어떠한 곡으로 나오게 될지 큰 기대가 됩니다만, 영웅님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불렀던 여러 힙합곡들 기억나시죠?
힙합 노래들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전혀 다른 노래로 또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해줄 수도 있지 않을까, 오히려 트렌디하게 아이돌들의 노래도 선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소찬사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합니다. 자, 오늘 긴급한 소식 전달드렸고 세 번째, 네 번째 영상도 팩트 있고 중요한 내용으로 돌아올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멜론 스민과 유튜브 영상 시청까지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